할게요.
좀만 천천히 쳐주세요.
도트만 걸면 어글 안 뺏겨요.
와, 이제 진짜 잘 빼오신다.
응.
감탄이 나온다, 이제.
한이가님 좀 은근히 갈궈야 잘하는 스타일이라서.
공박 가면 되게 잘 안 되잖아요.
네, 공포감 진짜 잘해요. 카리스마가 넘치네요.
왜 아까 보니까 막 라면 먹고 막 하더만.
그 정도 자신이 있다는 거죠.
우리가
해후 5층을, 아, 해후 5층 아니었구나. 극타이탄을 라면은 먹으면서 하네.
결국 한 손으로 했다는 거잖아요, 그럼.
매칭을 막 라면 먹어서 한 거죠.
아, 근데 그게 또 되는 게 근본적으로 보면 결국 40초짜리 무적기.
<laughs>
거기서 시작하는 거지.
아,
진짜 40짜리 무적기가 너무
라면 탱커.
라면
아니,
아,
라면 딜은 들어봤어요, 라면 탱커는.
닉변권 뜨면 하세요. 한 떼시고 라면으로 해가지고 라면이가.
면이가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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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이가. 좋다.
괜찮다, 면이가.
뭐 사투리예요? <laughs> 면이가
똑같이 치는데 왜 460이 뜨는 거야?
신속마의 차이 아닐까요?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
그나마 저도 쓰죠. 플레어 안 써서 그런가?
왜 안 왔니?
들어갈게요, 안에서는. 좀만 주고, 우리는.
어, 너무 먼데?
안 쳐도 돼요?
네?
뭐야?
파란 거? 빨간 거?
아, 소리 나니까 좋다. 뭐야?
아니면,
알베는
아, 안정된다. 이 빨간색 원에 정확히 맞췄을 때.
뭔가 결벽증이 있는 듯한.
아, 나 이제 약간 그래요, 내가. 아, 말했잖아요. 나 막 그런 컴플리트 그런 거 되게 좋아한다고.
그러니까 창고에 막 넣어놓으면 된다니까. 누가 정리한다니까. 답답한 사람 정리한다니까.
<laughs> 결국은 답답한 사람이 정리하고.
누가 33만 3,330원 해놨던데.
또, 오구라님이 또 11만 1,111원 기부하셨어요.
제가
돈 많이 버시.
누가 누구야?
제가 1원 넣어놨어요.
<laughs> 멋있는 남자. 아, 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.
안으로, 안으로.
집중.
띠링,
네, 튕기신 분은 자체 생존.
오.
좀 깊숙이 들어오세요.
띠링,
보통, 예, 스타트가 괜찮았네, 보통님.
근데 이게 더 안전한 것 같아.
우리가 좀 더 멀리.
한번 튕긴 다음에 8분의 1 믿는 거야.
띠링,
공팍 가면 욕먹죠.
깨면 괜찮은데 안 깨면 님 뭐임 하면서 이제 갈구기 시작하죠.
공부하러 안 가면 되죠.
근데 공파스 갈 일이 없지, 해후 5층은.
아, 나 진짜 여기는 공파 쳐다도 안 봐요, 진짜.
아, 스킬 좀 꼬였네. 작은 거 그냥 뿌릴게요. 보트.
저 플레이어의 차이지, 플레이어. 난 저걸 안 쓰거든.
어쩜.
저게 엄청 먹더라고요. 이렇게.
그쵸, 짠마리 치면서 데미지도 세요.
버프 끝났어요.
준비.
잘 준비.
띠링, 띠링, 띠링.
이동. 메테오 갈게요. 형. 메테오 갑니다.
데미지가 4,500 나와, 나.
어, 야, 야, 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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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? 어이씨.
나야, 하필.
그러니까.
딜미터기 뚫는 사람 따로 했는데. 야, 딜미터기를 지금 꼼수로 뚫고 있다는 증거예요.
<laughs> 꼼수로 들고 있대.
아, 그잖아. 아, 딜미터기 지금 찢어버리고 있다니까, 고통님 혼자서.
어, 풀린다, 다행이다.
정직합니다.
아, 공수 스킬이요?
이동. 뭐가 나올까?
회오리.
회오리.
얘를.
멀리, 멀리.
나왔어요?
에피님 걸리셨네.
<laughs>
죽겠다.
아니에요.
안 죽어요.
내가 기절이잖아. 회오리.
회오리.
네.
어리, 이동, 이동, 이동.
드레드. 이게 꼬이지만 않으면 똑같으니까 뭐, 여기서.
그래서 나왔고.
나다, 오라.
자, 회오리 집중.
말할게요, 회오리.
제가 말해.
회오리!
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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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.
바로 스턴 걸면 되겠네.
예.
뭐야?
이거 모자란가?
아, 깔끔하다.
밑으로.
젤리 나왔네.
근데 A급은 가까우면 가고, 안 가까우면 안 갈래.
회오리.
이동, 이동, 이동. 레드 나오죠? <clears throat> 나왔어요.
나, 야, 오라. 왜 절로 가다 일로 와? 1%.
회오리.
회오리.
회오리, 회오리. 이동, 이동, 이동.
마지막 회오리. 근데 왜 우리 limit가 원래
쓰고
이렇게 하면은, 여기는 파밍 진짜 빨리 끝나겠는데? 저희끼리 쫄면?
쓰고 싶은 사람 쓰겠죠, 방. limit.
아니, 그쵸.
이제 파티가 만났을 때 잘, 이렇게.
여긴 파밍 엄청 빨리 끝나겠는데?
이가님, 위에 서세요.
근데 먹을 게 없잖아.
네?
이가님.
네?
그냥 저 위에 서세요.
그럴까요? 어차피.
예, 그게 낫다니까요.
<laughs> 그럴까요?
진짜로.
<laughs> 그럴까요?
어그로 먹는 거랑 딜 때리는 거랑은 나이트 상관없어요. 전사도 마찬가지고.
그럴까요?
안에.
이거 게임 한 8, 9분 걸리겠는데? 8, 9분 한 판은?
오, 나이스. 들어갔다, 들어갔다.
폭주 타임.
장판 5개.
15분 걸리네요, 15분.
아니요, 지금
90분부터 시작이잖아요.
제가 제접하고 왔잖아요.
그래봐야 뭐 1분 아니야?
한 5분 제가 뭐 물 먹고 막 하고 온다고 늦게 왔는데.
아,
미터기 시간 나와요? 한번 봐보세요.
9분 13초.
9분 13초.
왜?
10분이 안 걸리네요.
시간도 나와요?
나도 얻었다.
예, 딱 딜 시작했을 때부터.